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7월 6일 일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공포의 서한이라고 불리고 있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율 편지가 미국 워싱턴 현지 시간으로 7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8일 화요일쯤에 발송될 예정이라고 미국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독립기념일인 7월 4일 미국 대통령 전용기인 에어포스 원에 오른 기자들과 회견을 했는데요. 거기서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나는 편지 몇 통에 서명했고 그 편지들은 월요일에 발송될 예정이다. 아마도 12통이 될 것이다. 외신들은 트럼프가 어떤 나라들의 편지를 보냈는지 또 구체적 관세율은 얼마인지는 밝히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과 관세율 협상을 타결한 나라는 영국과 베트남뿐인데요. 영국은 10%, 베트남은 당초에는 46%를 통보했다가 20%로 깎아줬습니다. 매우 낮고 또 매우 우호적인 관세율이다. 이게 일반적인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부터 서한 발송이 이 모든 관세율 협상의 끝이라고 말해왔습니다만 철저한 비즈니스맨답게 발송 후 3주간 마지막 유예기간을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7월 말까지는 이 서한을 받고 숫자를 내가 좀 조정해 줄 수 있다. 최종 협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그때까지 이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더 쉽게 말하자면 미국의 뜻을 수용하지 않으면 다음 주 화요일쯤에 이메일로 받게 될 이 관세율 편지에 나온 숫자가 그대로 적용된다. 그 12개 나라의 관세는 그대로 확정되고 8월 1일부터 트럼프가 통보한 관세가 그대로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시간이 정말로 촉박하지요. 저는 지금까지의 모든 상황들을 두루 고려할 때 한국은 이 12개 나라에 포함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불난 호떡집이라는 속담처럼 매우 다급해진 이재명 정권의 부산해진 움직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반증을 보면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먼저 산업통상자원부의 차관급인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미국에서 돌아온 지 닷새 만에 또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지금 한국에 있을 시간이 없다. 빨리 또 나가라. 이런 것이죠. 여한구는 떠나면서 상황이 매우 급박하다. 아주 좋지 않다는 말을 기자들에게 했습니다. 미리 한 자락을 까는 건지도 모르죠. 이게 지금 뭐 차관급이 해결할 일이 아니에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뭐 AI니 조선이니 하는 걸로 지렛대를 삼아 보겠다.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의 말은 했습니다만 결코 상황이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정도의 레벨에서 타결될 일은 아닙니다. 상황이 녹록치 않다. 이 말씀을 거듭 드릴 수밖에 없죠. 장관급, 사실상 부총리급인 대통령 안보실장 위성락도 6일 미국으로 가서 8일까지 워싱턴에 머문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방한 닷새 전에 일정을 전격 취소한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 등을 만나서 관세나 한미 정상회담 일정 등을 조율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전망은 매우 매우 어둡습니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과 루비오 장관이 매우 바빠요. 트럼프 대통령은 4일 관세율 편지 얘기를 했던 전용기 안에서 팔레스타인의 무장정파 하마스가 미국에 제안한 가자지구 휴전안에 긍정적으로 답변한 것은 좋은 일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음 주까지 가자지구 휴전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 문제에 몰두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루비오 장관이 한국 방문 계획을 전격 취소할 때 한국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미국 사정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었죠. 나중에 알려진 이 사정은 트럼프 대통령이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현지 시간 7일에 백악관에서 만나 이란과의 휴전 얘기를 할 때도 이 루비오 장관이 배석, 즉 옆에 있어야 한다는 뜻으로 확인됐습니다. 이게 위성락의 방미 일정과 딱 겹칩니다. 트럼프는 또 중국계 인기 동영상 플랫폼인 틱톡 그 매각 문제에 관해 중국 측과 곧 협의할 것이고 그 시작은 7일 또는 8일이 될 것이며 합의 성사가 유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것도 위성락이 지금 미국에 가 있겠다고 한 그 일정하고 또 겹쳐요. 루비오 장관은 이 사안에도 깊숙하게 관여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보좌해야 합니다. 더욱이 루비오는 국무장관이 되기 전부터 이 상원 의원 시절부터 틱톡 문제에 가장 열성적이었던 정치인입니다. 반대했었죠. 당장 퇴출해야 한다.
공산 쿠바에서 탈출한 보트피플, 이 난민의 후손인 루비오 장관은 철저한 반중 인사입니다. 이재명이 중국 전승절 80주년 행사 참석을 고민한다는 얘기가 루비오의 방한 취소에 제1원인은 아니라도 결정적인 영향을 줬다는 것은 자명합니다. 또 트럼프는 4일 전용기 회견에서 중국을 곧 방문해서 시진핑을 만나거나 시진핑이 미국을 방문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조율이 안 되고 대통령이 전용기 안에서 백악관 출입 기자들에게 할 얘기가 아니죠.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과 루비오의 이 7월 일정표, 이렇게 굵직굵직한 시급한 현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쉽게 말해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관심사 우선순위, 영어로 priority라고 하죠. 그 우선순위에서 한국이나 이재명 정권은 없다. 그렇게까지는 말 못해도 한참 뒤로 밀려나 있다는 뜻이 됩니다. 안보실장 위성락이 미국으로 6일에 날아간다지만 최소한 루비오 장관을 만나기로 했다는 말조차 만약 이게 잡혀 있다면 당장 그 말부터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디에도 보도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일단 주목해야 합니다. 일단 가서 부딪혀 보겠다. 이런 정도 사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 도쿄도 의회 선거에서 127분의 21로 집권 자민당이 참패한 데 이어 20일에 실시될 일본 참의원 선거에서도 일본의 상원격이죠. 패배가 예상되고 있는 이시바 총리의 이 정권을 향해 관세율 고강도 압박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취임 후에 통역을 끼고 20분 통화밖에 한 게 없는 이재명 이 정권도 일본보다 결코 나을 게 없는 관세율 압박, 관세율 청구서를 받게 될 게 거의 확실시 된다고 외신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저도 일본과 우리 처지가 비슷하지만 우리 처지가 결코 일본보다 나을 게 없다. 이렇게 지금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재명을 대신해 이렇게 G7부터 나토 대출까지 대리 출석까지 동분서주하고 있는 이 위성락 안보실장이 경기도 양평, 성남, 용인, 서울의 고덕동, 논현동, 동대문구 전농동, 도선동, 정동, 충남 당진 등의 주택과 상가, 오피스텔, 다세대 주택, 대지 등 정말 부동산 종합 세트죠. 이걸 갖고 있는 엄청난 부동산 부자임이 본인의 재산신고로 밝혀졌습니다.
30년에 걸쳐 모았다는 이 부동산들은 그냥 시가로만도 80억 원을 훌쩍 넘고 한 달 임대 수익이 1,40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국가안보실장의 연봉이 1억 5천, 월급으로 따져 1,250만 원 정도니까 월급보다 150만 원 이상 되는 수익을 부동산으로 매달 꼬박꼬박 챙기는 것이죠. 외교부 장관 후보자 조현은 보도된 바 있습니다만 부인이 한남동 개발 예정지였던 용산에 꾼들만 산다는 도로 부지를 사들여서 10억 원 넘는 차익을 올렸고, 2018년 강연에서 이 조현이 부모 찬스를 아주 맹렬히 비난했거든요. 그 기록에 나옵니다. 그런데 자기 아들에게는 10억 원을 증여해서 세금까지 포함해서 7억 원 플러스 세금 증여세 3억 원 이렇게 해서 10억 원을 증여해서 사게 한 아파트가 불과 몇 년 만에 15억 원이 올랐다고 신고했습니다. 정말로 우리 이재명 정권의 외교 라인 정말 놀라운 부동산 규제들입니다. 이러니 무슨 외교가 안중에 있을까 이런 생각까지 해보게 되네요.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